안녕. 아, 너무 피곤하다. 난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은 너무 피곤해. 배고파, 배고파.
그거 바꿔야 된다. 이게 지금
음. 배고파.
그거 먹고 있어.
오늘은 빨리 출근해서 잔금을 끝냈어요. 그래서 너무 배고파. 배고파. 또 있어?
너무 좋다.
따가. 나는 앙금이 싫어.
음,
이 빵은 내 스타일 아니다.
음.
되지 않아?
그 케이블이 없어.
기분이 어떠십니까? 어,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우와, 짭짭짭짭 짭짭.
촉촉촉. 난 탱창.
난 댕창.
좀 놓아줄게. 그냥 나 티 하나만 주면 안 돼?
티 오케이.
안 돼, 그냥 알몸으로 있어. 그래. 더우면 벗고 있어야지. 더운 사람은 <laughs> 벗고 있어야지.
쳤다리.
야, 너무 귀여워. 완전
드라이룸이야.
아, 진짜?
올리는 바보 올리야, 바보 올리. 어, 그러네. 이, 이게?
응.
너 바보 올리야?
야, 진짜 바보 같아.
그렇게 말하는 너도 똑같아. <laughs> 바보가 바보에게.
바보 일로 와봐. 바보. 뭘.
뭐라는 거야?
이름을 알아듣네. 언니, 배 안 고파?
야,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온다.
난 배고파.
뭐 필요해?
야. 몰라.
젓가락이랑 숟가락 하나.
몰라래.
<laughs> 무책임하다. <laughs> 몰- 몰라.
야, 매운맛 끓여, 순한 맛 끓여?
매운맛.
매운맛이지.
미쳤다, 미쳤다.
미쳤다, 미쳤어.
미쳤다, 미쳤다. 왜 안 맞지? 어?
어, 맞네.
역시 힘으로 하는
역시 힘이었어.
그래, 야, 그냥 힘이, 힘이 최고지.
힘이 최고야.
야, 이거 어디다 꽂아?
그거 유에스.
그거 그 똑같은 구멍.
<laughs> 뭐, 야, 그럴 거면 대답하지 마.
어어어어. 알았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디, 어디?
원래 저 멍청이들은 뭐 하는 거지?
와이파이로? 티비 이름. 헐.
헐.
쉣.
너, 너 인터넷 안 된다며.
안 되는 줄 알았지. 이거 어떻게 해, 근데? 아, 나도 연결해보고 싶다.
앱 깔았어?
응. 야, 그 맛있냐?
응. 저걸 틀어놔야지 검색이 되는 거 아니야?
응.
블루투스로 먼저 연결해봐. 응!
그래?
내가 그럼 희정이 하는 동안 희정이가 겪은 일을 내가 말해줄게. 난 들었거든.
아, 그래? 손님?
응, 응. 어떻게 이 조그만 손톱에 그림도 그릴까?
야, 너 그, 그거 아니야?
뭐.
저기 나온 그 재연 배우 불륜?
어어어어. 아, 지금
불륜.
어, 어.
연참하고 있어? 야, 연참 개꿀잼이야. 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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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.
너무 무서워.
<laughs> 조교야,
엄지!
엄지.
조교.
엄지만 끝이란 말이야.
돈 없을까봐 자기 남편 병원에 취직시켜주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그랬는데 바람 폈대.
끝.
헐, 완전 예뻐.
봐봐.
빨리 여기 보여줘.
헐! 엄지가 완전 예뻐.
보여? 잘 안 보이네. 너무 예쁜데? 잘했네.
여기 따끈따끈하지?
야, 올리 어딨어?
여기 밑에, 여기 밑에 있을걸? 아까 들어갔어.
안 보여.
올리. 올리 거기서 뭐해? 또 삐졌어? 삐돌아?
복시는 삐지는 게 아니라 진짜 째려본다고. <laughs> 사람 갈구고.
약간 인증됐어.
내가 지인이 손에 한번 해봐서 지인이 때가 진짜 <laughs> 힘들었어.
의심스러웠는데.
<laughs> 내 손 칠하다가 남의 손 처음 칠해봐. 오늘 동영상 너무 못 찍었어. 이거 언제 올라올까?
우리 먹은 건 언제 올라와?
아.
장훈이 언제 만난다고?
금요일에 너 되면.
뭐 먹을 거야, 그때?
등촌.
빙수?
등촌.
등촌?
등촌 면이 바뀌었어.
응?
면.
진짜? 어떡해?
완전 밀가루.
응? 맛 변했어?
면만 바뀌었어.
우리 새로운 맛집을 뚫자.
있을까? 등촌을 이긴 맛집?
등촌만큼 행복을 주는 게 또 있을까? 너 내일 쉬지?
귀여워.
딸기 엄청 커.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앞에 갖다 댄다고?
가늠이 안 돼. 딸기 엄청 많았는데 먹고 있네.
그러니까 어, 왜 이렇게 많아요? 이래놓고서 다 먹었어. <laughs> 너무 많아요. 이래놓고 너무 많아요.
많아요. 전시현 돈 엄청 많겠지.
응. 쟤는 진짜. 올리 뭐가 먹고 싶나? 올리 물이 없나? 올리 물그릇에
딱 하나만 더 먹는다. 큰 걸로.
희정 너 하나 먹어.
야, 나 배불러.
그럼 내가 먹게.
좋은 생각. 야, 나 저거 케이블 아까워서 어떡해?
완전 맛있어. 응?
케이블.
케이블? 언젠간 쓸 날이 올 거야. 아니, 연결 안 되지.
그래.
그래.
얼마야? 얼마 보내야 돼?
안 보내도 돼.
와.
내가 쏠게.
왜? 배불러, 배불러. 딸기 먹을 거 완전 좋다.
딸기는 물대야.
응. 집에 갑니다.
집에 간다. 음스 버리고.
음수 버리고 재활용하고 집에 간다.